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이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하니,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하고, 또 그 종에게 이르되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 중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저녁 때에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브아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나귀들에게 먹일 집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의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한 청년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나이다 하는지라. 그 노인이 이르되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레위인 일행은 밤늦게 기브아에 도착합니다. 기브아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땅입니다. 하지만 이들을 맞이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노숙을 해야 할 처지에 놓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에게 언제나 관심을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당시 사회에서 소외된 자들에게 사랑을 베풀라는 것이죠. 따라서 나그네와 손님에게 음식을 주고 대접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마땅한 도리입니다. 더구나 밤 늦은 시간에 나그네를 그냥 두는 것은 여러 가지 위험에 노출시키는 것이므로 누구든 그를 집으로 맞아주어야 했음에도 아무도 그들을 집으로 들이지 않습니다. 그때에 그 땅에 사는 에브라임 지파의 노인이 그들을 측은히 여깁니다. 베냐민 지파의 땅에 사는 에브라임 지파의 노인, 그는 그 사회에서 강자가 아닙니다. 그도 그 사회에서는 약자입니다. 그는 노인이었고 그 땅의 나그네였습니다. 나그네여서 나그네의 서러움을 알았을까요? 이 노인이 레위인 일행을 환대합니다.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그 노인이 이르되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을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 유숙하지 말라. 그리고 이십일 절을 보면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갑니다. 자기가 그 쓸 것을 다 담당하겠다는 것입니다. 다른 지파의 땅에 살고 있는 노인이 뭐 그렇게 넉넉한 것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자기가 이 나그네들의 쓸 것을 담당하겠다고 자기 집으로 데려갑니다. 나귀를 먹이고 그들의 발을 씻기고 그들을 먹고 마시게 해줍니다. 따뜻한 온기가 느껴집니다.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돌보라고 하시는 고아와 객과 과부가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이웃들입니다. 그들을 어떻게 대하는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영적인 상태를 나타냅니다. 지금은 계절적으로도 기온이 떨어져서 춥습니다. 거기다가 코로나 중증 환자의 증가와 새로운 변이의 출현으로 모두에게 더 어둡고 차갑게 느껴지는 계절입니다.
With 코로나를 하려고 했습니다. 코로나와 함께 일상을 회복하고 싶었지만 코로나는 다시 우리를 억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with joy는 계속하십시다. With 코로나는 당분간 어렵더라도 with joy는 계속해 가십시다. 기쁨을 함께 나누고 사랑을 함께 나누십시다. 에브라임 지파의 노인이 자기도 넉넉하지 않는 상황에서 레위인 일행에게 온기를 베풀었듯이 우리도 참 차갑고 어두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with joy 하면서 우리의 이웃에게 온기를 베풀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차가운 시기이지만은 with joy를 통해서 우리의 이웃에게 온기를 베풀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에브라임 지파의 한 노인이 넉넉하지 않는 삶이지만 레위인 일행을 맞이하고 환대해 준 것처럼 우리도 이 시대에 돌봐야 할 우리의 이웃들에게 기쁨을 나누어 주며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요일 평화교회를 위한 기도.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이 년을 지혜롭게 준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담임 목사님과 교회 리더들에게 지혜 주셔서 새해를 잘 준비하게 하소서. 위드조이로 지역 주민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주변의 이웃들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교우들 되게 하소서. 위드 코로나 가운데 하나님께서 교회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특별히 십이월에 있는 교회 일정과 행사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소서.
주의 자비 아무도 외면하지 않고 주의 긍휼 반가이 맞아주시네. 한 번 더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주의 성실 조건에 흔들리지 않네. 주의 자비, 주의 자비 아무도 외면하지 않고 주의 긍휼 반가이 맞아주시네.
찬양해.
찬양해
아멘.
아버지 사랑,
인생을 지나 흐르네.
인생을 지나 흐르네. 노래해 영원한 사랑, 역사를 넘어 흐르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아멘. 이번에 이 절로 노래하겠습니다. 주의 사랑
주의 사랑
기꺼이
기꺼이 나를 찾아오사 주의 마음 십자가로 보여주셨네. 주의 성령 지금도 나를 이끄시며 주의 은혜 날마다 채워주시네.
찬양해.
찬양해 아버지 사랑, 인생을 지나 흐르네. 노래해 영원한 사랑,
역사를 넘어
역사를 넘어 흐르네.
찬양해.
찬양해 아버지 사랑, 인생을 지나 흐르네.
노래해.
노래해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 역사를 넘어 흐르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아멘, 아멘. 아버지 사랑 함께 찬양합시다. 찬양해.
찬양해 아버지 사랑, 인생을 지나 흐르네 노래해 영원한 사랑, 역사를 넘어 흐르네.
찬양해.
찬양해 아버지 사랑,
인생을 지나
인생을 지나 흐르네.
노래해.
노래해 영원한 사랑, 역사를 넘어 흐르네.
우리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해.
찬양해 아버지 사랑, 인생을 지나 흐르네.
노래
노래해 영원한 사랑,
아멘.
역사를 넘어 흐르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할렐루야. 역사를 넘어 흐르는 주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아멘.